창원 우렁이네요.
드시면 돼요. 예, 우렁.
그러니까 미나리를 밥으로 줘요?
미나리하고 이게 연잎을 발효시켜서 먹고 크는 거예요, 이거는.
아, 이걸 주는 거예요, 직접이요?
예, 예.
그러면 자연산이에요?
이게 자연산보다 한 단계 더 좋지. 자연산은 좀 오염돼요. 오염되는데 이거는 이제 일급수 깨끗한 물에서 지하에서 물을 퍼 올려.
아,
샘물을.
그래서?
싱싱한 걸 물을. 그래서 이제 좋은 먹이를 먹여서 자연 그대로 땡볕에서 크는 거예요.
아, 미나리랑 또 뭘 주신다고요?
크는 거는 그늘에서 너무 애들 안 커. 미나리하고 연잎을 발효시켜요.
이거 연잎을 발효시켜서요?
예, 예.
아, 지금 시식도 하고 있고 맛있겠네요.
예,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고추장만 찍어 먹어.
요거는 국물.
이거는 이제 우렁이 우거지 된장국.
아, 국물 조금 먹어볼 수 있나요?
여기 지금 다 나가고 없어.
아, 그래요?
순식간에 다 나가 버려요.
아, 우거지 된장국이요?
이거 하나 갖다 드시면 그 다음에 오면 10개씩 가져가.
아, 이걸 아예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이거는 이제 즉석으로 물만 넣고 끓이면 되는 거. 집밥으로 올라온 거. 시골 전통 집밥.
맛있네요?
너무 맛있죠.
가격이 얼마인가요? 이거는 직접 이제 바로 끓이는 거?
저거는 집밥으로 나온 거는 4인용에 8,300원. 저거 세 팩인데 세 팩에는 2만 원.
8,300원이요? 세 팩에 2만 원이요?
예, 예.
아, 맛있네요. 네, 우렁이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완전 전통 맛 그대로.
감사합니다. 아, 아, 네네.
예.
감사합니다.